안녕하세요. 밴쿠버 주말 조경사 Tony입니다. 오늘은 조경 일을 하면, 아, 정확하게는 잔디 관련 일을 하면 얼마나 벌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약간 민감한 주제이기도 하고, 아, 제가 반 취미생활로 한다고는 하지만 수익성이 없으면 그것도 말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아, 오늘은 조경 전체보다는 가장 접근성이 쉬운 잔디 관련 이야기에 포커스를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의 전문 분야이기도 하고요. 아, 아주 간단하게 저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아, 이 시점에서 잔디 관련해서 시간당 한 오십에서 오십오 캐나다 달러 정도가 매출이 나옵니다. 여덟 시간 정도 저 혼자 일을 하면 사백 달러 정도 되겠네요. 아, 두 명이서 일곱 시간 일하면은 칠백 달러 정도 매출이 되겠고요. 아, 물론 이거는 비용 처리 전이니, 아, 순수입은 아닙니다. 보통, 아, 조경 보조하면은 경험에 따라서 시간당 십육 달러에서 이십 달러 정도를 페이를 줘야 하고, 아, 자동차와 기계 유류비는 평균적으로 매출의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고정비로는 자동차 보험 일 년에 이천삼백 달러, 아, 비즈니스 보험 사백 달러 정도 쓰고 있습니다. 그 외로, 아, 장비나 자동차 유지관리비, 그리고 기계 감가상각이 있겠지요. 아, 고정비용 중에, 아, 제 자동차 보험이 이천삼백 달러, 그리고, 아, 비즈니스 보험이 사백 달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지난 십 년 정도 한 번도 사고를 내지 않아서 해마다 보험금이 줄어서, 어, 이렇게, 어, 낮게 나오는 겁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은 첫해 비즈니스 보험이 한 팔백 달러 정도였는데, 어, 매년 조금씩 내려서 지금은 사백 달러 정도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 보험도, 어, 해마다 조금씩 줄은 거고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사고를 여러 번 내셔가지고 일 년에 칠천 불 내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보험 비용 같은 거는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되고요. 어, 저는 주말 조경사이니 일주일에 이틀 정도 일을 하고 이틀 동안 매출은 팔백 달러로 하면 딱 맞겠네요. 뭐 더 적을 때도 있고 더 많을 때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삼월부터 시월 달까지 팔 개월 정도 일을 하면, 아, 참고로 잔디 일은 십일월부터 이월까지는 딱히 일이 없습니다. 이때가 제가 쉬는 때고요. 아, 잔디가 자라는 시기도 아니고 개인적으로 재충전하면서 밀린 취미생활도 할 수 있는 거니 좋은 거죠. 아, 저는 이때 보통 낚시하러 다닙니다. 시간만 되면은. 아, 다시 본론으로 도와, 돌아와서, 아, 삼월부터 시월까지 팔 개월 동안 주말에 하루 여덟 시간씩 혼자 일을 하면, 아, 총 매출은 캐나다 삼백 달러, 아, 삼만 달러 정도 되겠네요. 이거는 잔디 관련과, 잔디와 관련된 일, 일들을 통틀어서 계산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제초 작업이라든지, 어, 비료 주는 거라든지 이런 걸 다 합쳐서 그렇다는 겁니다. 어, 제가 주말 조경사가 아니고, 어, 직원 한 명과 풀타임을 하면 팔 개월 동안 매출은 한 십만에서 십오만 달러 사이가 되겠네요.
아, 그리고 저는 올해 팔 개월 동안, 어, 주말 조경사하면서 순수익은 고정비, 변동비 그리고 감가상각까지 해서, 어, 매출 삼만 달러에, 어, 순이익은 이만 이천 달러, 이만 삼천 달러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본업은 따로 있고, 어, 팔 개월 동안 부업으로 취미 삼아 한 거니까, 어, 개인적으로는 아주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아, 물론 제가 다른 회사에 비해서 많이 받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이보다 더 높게 받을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조경에 올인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아, 제가 오랫동안 해온 고객들이 대부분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 저는 이 정도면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누구나 잔디 관련하면 이 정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면은, 아, 솔직하게 저는 처음 몇 년 동안은 아니라고 봅니다. 아, 왜냐하면은 매출에 영향을 주는, 어, 요소가 몇 가지가 있는데, 어, 제일 기본적으로 경험, 뭐 숙련도겠죠. 어, 장비도 있고 고객들 위치 이런 요소들이 있습니다. 아, 저는 지금 현재 일처리 속도가 이천십일 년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의 일처리 속도보다 두 배는 빠르다고 보거든요. 물론 경험차도 있고요. 그리고, 아, 장비도 처음 시작할 때 최소한의 장비를 가지고 시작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중고 잔디깎기, 예초기 등등, 어, 중고 기구를 통틀어서 한 이천 달러 정도도 쓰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잔디깎기 하나 이천 달러짜리 쓰고 있습니다. <laughs> 그거는 시간이 부족해서 일을 못하기 때문에 비싸더라도, 어, 최대한 좋은 장비로 효율적으로 일을 하려고 그런 거고요. 어, 또 다른 요소는 고객들 위치가 되겠네요. 왜냐하면은, 어, 고정 고객이 처음에 없을 때는 저는 밴쿠버 전역에 일만 있으면 운전하고 돌아다녔거든요. 그래서 처음 이 년 정도는 잔디 관리하는 시간보다 운전하는 시간이 더 길었고, 아, 시간 대비 매출은 지금의 반도 안 됐었어요. 아, 처음 일, 이 년 동안은. 아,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삼 년, 사 년 넘어가니까, 아, 고정 고객이 쌓이면서, 아, 이, 그때부터는 제가 원하는 지역에 고객만 봐도 되는 상황이 되니까, 아, 아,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 이동하려고 하면은, 어, 이동 시간이 평균 오 분도 되지 않습니다. 효율성이 좋아진 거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어, 회사가 알려진 정도가 견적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십 년 차 회사하고, 어, 일 년 차 회사가 비슷한 견적을 주면은 당연히 고객은, 어, 오래된, 어, 회사를 초이스를 하겠죠. 그래서 생긴 지 얼마 안 된 회사는, 어, 가격을 아마 조금 다운을 해야지, 어, 뭐 경쟁이 되겠죠. 어, 종합적으로 제 기억에는 이 년 차까지는 시간당 매출이 이십오에서 삼십 달러 정도 되었던 것 같고요. 어, 뭐 지금의 그 절반 수준이죠. 뭐 이거는 누구나 거치는 과정이라 생각이 되고요. 어, 이, 이겨내야 될 인-, 인내의 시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무리를 하자면, 아, 경험이 어느 정도 쌓이면서 집중하는, 어, 지역에 고정 고객이 쌓이면, 어, 최소 시간당 오십 달러 이상의 매출을 기대할 수 있다가 저희 솔직한 대답이 되겠습니다. 물론 저보다 많이 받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상 밴쿠버 조경사 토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